Even on the worst days, even on the best ones, I will fight for you. Even in the heartbreak, even when we win, I'll be loving you. Over and over again, you'll be mine. Over and over again, I'll choose you every time. We will be lovers, fighters through every dream. We'll be hand in hand, babe. I wouldn't change a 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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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ven when the tears flow, even when we laugh a lot, I will stand with you. Even when the doors close, even when we have it all, it's always me and you. Over and over again, you'll be mine.
5시 예약해놨어요.
큰데 폴?
네. 신기하다. 저까지 물이 싹 빠지고.
이게 호불호가 있으니까 추가로 바로 말해놓고 보통은
그게 3인분이야?
3, 4인분이겠지.
추가로 말해.
우와, 맛있겠다.
그리고 기본이 바나나랑 노래는 뭐라고 좀 몰라.
남으면 포장해 간다고 하더라고.
피디님 같은 거야.
와우,
맛있어? 나 안 먹어봤어.
우리는 주말로.
그때 말했잖아. 등껍질 다 콜라겐.
맛있겠다.
등껍질이 이렇게 뼈가 있고 이렇게 거북이랑 틀리다.
아빠 자다가 일어나서 끌려왔어.
응?
사장님, 저희 참이슬 하나 주세요.
네. 네.
콜라도 하나 주세요.
네.
맛있겠네.
오빠 엄청 귀엽게 나오고 있어.
귀엽게 나온다고?
응.
<laughs> 귀엽게 나와봤자 머리를 이렇게 잘라서 그런가? 아, 미용실 아주머니 유튜브 구독자신데.
그냥 먹자.
나는 콜라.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맛있어.
아빠 너무 커? 그 크게 크게 드셔.
아버님한테는 커.
다르네.
응?
고기랑 닭이랑 달라. 아빠 한 잔 받으셔. 한번 싸 먹어볼게요. 어버이날이지만 내가 더 맛있게 먹어볼게. <laughs> 고추도 아빠 봐봐. 이렇게 먹어야 맛있지.
매워도 뭐, 고추 매워도 못 먹어.
고추도 하나 넣고,
호박도,
그쵸?
하나 넣고,
호박도.
나 밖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도라지.
안에 들어왔다.
그쵸? 안에 있어요.
아빠 유리 좀 한 잔 줘. 한 잔 더.
아, 다 먹었네?
다 먹었어?
다 먹었네.
응. <laughs>
<laughs>
먹은 것도 몰라?
다 먹었어.
난 내가 사투리 쓰는 줄 몰랐는데, 낭창낭창하다 알아요, 아버님?
응?
낭창, 낭창낭창.
낭창.
네,
낭창낭창하다.
낭창, 낭창.
낭창낭창. 그게 사투리래요.
음,
저
사투리야?
음.
몰랐어요.
우리말 아니야 그냥?
낭창, 낭창도, 낭창, 낭창도 사투리지.
경상도 사투리요.
낭창, 낭창.
몰랐어요.
낭창, 낭창이 그 뜻이 뭐더라? 아유, 낭창, 낭창.
저는 그냥 약간 막 이렇게 휘어지는 거,
낭창, 낭창.
살랑살랑?
예, 그 말로 썼었는데, 그게 무슨 밝다?
탈락, 낭창, 낭창, 아니.
밝은 성격? 뭐 이런 거에도 쓰는데.
어, 꼭꼭 씹어 드셔.
사투리인지 몰랐어요.
음,
저도?
낭창, 낭창하다. 이게 막, 낭창낭창하다가 부드럽다 소리, 왜?
음,
유리가 그린 걸로 엽서.
음,
오빠예요. 저 윗집 할머니.
이거 용성이네.
네, 오빠예요.
응.
이거 저. <laughs>
용성이는 대원 패가 난다.
뒷모습인데도?
그쵸. 딱 봐도.
뒷모습인데도.
그래? 편지 집에 가서 읽어보셔.
네, 몰래 읽으세요.
몰래 누가 훔쳐본다고 그걸. 내가 그거를 왜 봐?
너무 불편할 것 같아.
내가
수제비가 떠오르면 다 익은 거지, 밀가루가.
떠오르는 건가?
진짜로. 다음에 갈려?
사장님이랑 오빠랑 친해졌어요.
오빠 오빠 불러 나보고.
맞아, 엄청 친해 보여요.
전화 와. 맨날 전화 와. 이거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오빠?
맛있는 거 먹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새우 두 마리 먹어야지.
그렇게 맛있어?
쫄깃쫄깃해.
수제비, 그치? 쫄깃쫄깃하지?
응. 아빠도 팍팍 먹어봐, 맛있어. 맛없다 맛없다 하지 말고 아빠 맛있다 맛있다 하고 먹어야 돼. 네, 잘 먹었습니다. 사진으로 캡처하면 돼, 동영상. 됐어. <laughs> 맛있게 드셨어? 타셔.
네.
<laughs> 아빠 앞에 타든지.
아프다.
타셔. 솜솜. 솜솜 나 이제 봤나 본데? 두더지. 솜더지.
좋아하냐?
여기 잔디를 깎아서 풀냄새가 막 나. 천국의 계단.
뭐가 났지?
이거?
이거 아니야, 이 나무가 칠엽수인가 뭐 그런 거거든.
밤꽃? 그건 종류 아니야?
그러니까 칠엽수 이파리가 7개.
실력. 여기 왠지 성충이 많을 것 같지 않아?
송충이 없어. 손에 다? 어? 유리꽃이다, 유리꽃. 솜솜이꽃. 솜사탕.
솜솜이
<laughs> 두더지. 두더지. 솜솜씨. 솜솜씨. 솜솜씨 멀리 안 가요?
가요. 가요.
고! 같이. 고!
나 마네킹 다리 같다.
<laughs> 떠 있어.
<laughs>
여자친구를 사귀지 못해서 마네킹 데리고 다니면서 <laughs> 그네 타고 있어.
나중엔 진짜 GPT 심은 로봇 데리고 다니겠다. 오빠 얼굴이 좀 탔다.
나 얼굴이 밭일해가지고 풀 뽑느라 좀 탔어.
풀 하도 뽑아서. 응.
좀 색깔이 너 옆에 있으니까 더 까매 보인다.
나 화장해서 그래. 맨 얼굴 오빠가 다 할 수도 있어.
항공샷. 차들이 많다.
잡아.
비 오는데 이서까지 차 진짜 많네.
예약 안 하면 못 먹는다니까.
그래서 거기다 껴 넣는데 자동차 무상 수리비를
네.
파채를 엄청 넣어주네.
여기다 하나.
엄청 크네 다리.
그러니까 조금 따뜻하게 데워서 드릴게요.
와, 크다 진짜.
이거 봐.
종아리만 하네.
종아리야? 이게 이렇게 <laughs> 왕건이.
싫어.
싫어. 아빠는
자, 건배.
우리가 맨날 막걸리 받아다 드렸잖아.
옛날
우리 초등학교 때.
계단 살 때
음.
우리 집에
그때는 주전자에다.
어,
그땐 아빠 막걸리 드셨지?
아빠 가위로 다리를 좀 살을 뜯어줘야겠다.
아빠 잠깐만. 그리고
잡고 안 뜯어 드시더라고. 와, 이거 막대기네, 막대기.
어, 막대기야 진짜.
다리가.
온 보람이 있지?
소금 찍어 먹어.
맛있어.
아, 이제 이렇게 하고 잡고 뜯어야지. 됐어, 누나 먹어.
국물? 오빠도 국물.
됐어.
이렇게 싸서.
쫄깃쫄깃하다.
쫄쫄쫄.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푹 삶아달라고 했는데도 아빠
먹는데?
김치 먹어봐.
맥주도 드셨어, 그지?
맛있어.
맛있겠네.
음,
아유 다리, 아빠 다리.
시원하지? 여기 김치를 따로 사가는 사람도 많아요.
먹어봤는데 별로.
아 그래?
별로예요?
아빠 난 아빠 껍데기.
맛있는데 시원하고? 안 시원해?
난 모르겠다.
시원한 거야. 냉장고 들어있으니까 시원하지.
아니야.
안 막걸리가 뭐 이게 공주에서 개발한 거지?
네, 공주에서 개발한 거예요.
아빠 껍데기도 좀 좋아하시지.
껍데기 좋아하죠?
응, 껍데기가 연하니까 부들부들하니.
옛날에 할머니가 먹듯이.
용성 아니 원석이가 껍데기 좋아하는데. 우리 원석이.
이런 백숙 껍데기를 좋아해?
어, 껍데기 다 좋아해.
특이하다. <clears throat> 그래도 백숙 껍데기는 사람들이 어릴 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미각을
누나 먹어.
응.
잃어갖고 맛을 못 느낀다니까 나는.
아유,
어,
고기랑 파랑 해가지고 달달하니까
응.
소금 찍어서.
먹방. 먹방 유튜버 김용성.
나 먹방 됐어.
응.
근데 내가 먹는 게 사람들이 맛있어 보이나 봐. 소리가.
응.
뭐 맛있게 먹어 원래.
맛있게 먹어?
아? 아빠 너무 좀 씻을까 봐.
작게 작게 해드려야 돼.
그냥 봐.
그러면 됐어.
이거 안 먹어. 너무 육수가 시원하니 맛있어.
계속 끓여놓은 육수가 있구나.
응.
됐어, 됐어.
육수 많이 떠먹어. 아빠도 몸 따뜻하게 육수 좀 많이 드셔.
어.
It's been a long
확실히,
아니 아무리 소형가도 너무 크다 이거.
time, but I remember it well.
다리가 이렇게.
어, 확실히 달라.
Just like the photo we keep on the shelf.
아니 타조개 타조 생긴 거야.
Oh, we were young, oh, we were young.
진짜 뼈가 다 타조 뼈 같아.
엄청 크지?
엄청 크잖아.
그죠?
그러니까 살이 쫄깃쫄깃한 거야, 육질이.
Now 10 years have passed and we're still locked in time.
잘 먹었다, 배부르게.
I don't take for granted the years that go by. Started with a gaze, here we remain.
집까지 또 먼 길을 가야겠네.
All of the moments collected in time, perfectly bound like your hand fits in mine. Lucky to find what we're both looking for in this life. My heart is aching, but somehow in all the right places. You make me feel like enough. I'm ever yours, I'm ever yours. My heart is racing.